The daylight's fading slowly, but time with you is standing still. I'm waiting for you only. The slightest touch and I feel weak. I cannot lie from you, I cannot hide. And I'm losing will to try. Can't hide it, can't fight it. So go on, go on. Come on, leave me breathless. Tempt me, tease me until I can't deny this loving feeling. Make me long for your kiss. Go on, go on.
예, New Crown Master. 예, 자, 박정수 크라운 마스터님을 모시겠습니다. 자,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예, 대단합니다. 예, 예, 아, <laughs> 예, 축하합니다. 예, 대단합니다. 자, 일단 시상을 하고요. 예. 예, 오, 벌써 다르죠? 예, 아, 예, 부럽습니다. 자, 크라운 마스터. 이거 상패네요. 예, 크라운 마스터. 귀하는 애터미의 성공 시스템 활용의 선구자로서 탁월한 인품과 재능을 부단히 발현하여 애터미 가족 모두가 우러르는 혁혁한 위치에 올라 이제는 천부의 재능과 축복을 널리 나누는 일을 통해 공헌하는 삶을 실현하는 자랑스러운 애터미의 크라운 마스터가 되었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13년 1월 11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예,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 현금. 자, 현금, 예, 3억 원 전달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 도와주세요. 자, 한꺼번에 현금 3억을 볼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습니다. 자, 3억을 한번 보여주실까요? 우리 3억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그러면 가방 열어야 될 거 아니에요. 가방. 왜 말로만 주는지 어떻게 알아요? 봐야지. 예. 예. 이게 3억입니다. 이게 억이요. 10,000원짜리 만장이 모여야 억이죠? 그래서 파란만장을 거쳐야 억대를 버는 거예요. 그게 3억입니다. 3억. 예, 좀 들어주세요. 이게 30kg예요. 30kg. 30kg. 예, 30kg.
최초의 회장님께서 10,000원권으로 주기로 했기 때문에 10,000원권으로 주는 거거든요. 자, 5만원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약속한 대로 10,000원권으로 예, 3억이 전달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예, 신형 에쿠스 증정이 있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차를 몰고 올 수는 없고요. 예, 신형 에쿠스입니다. 네. 예, 차키가 증정이 되고 있습니다. 키가 없으면 안 되겠죠? 자, 유럽 가족여행권 4매. 예, 이게 건 2천만 원에 가까운 돈에 해당되는 여행권입니다. 자, 가족여행권 4매. 예, 다음은 법인카드. 예, 전반기니까요. 예, 250만 원. 후반기에도 유지하면 250만 원 해서 500만 원이 될 겁니다. 아, 대단합니다. 예. 예, 꽃다발 증정을 하고요. 예. 아, 자, 이어서 우리 김시봉 대표이사님께서도 예, 축하의 꽃다발을 예, 축하해 주기 위해서 꽃다발까지 가지고 오셨습니다. 예, 김시봉 대표이사님입니다. 예. <laughs> 예.
아휴, 떨립니다. <laughs> 그리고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정말 저 같은 반팽이가 진짜 올 수 있는 일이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모든 것이 정말 저희 반팽이 같은 사람이 성공할 수 있었던 게 저는 회장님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회장님께서 이렇게 이끌어 주시지 않았다면 아마 이 자리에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초창기 때 진짜 회장님께서 물론 회장님도 없으시고 저도 없고 모두가 다 없는 상황에서 이 일을 시작했지만 회장님께서 정말 종이 몇 장 들고 나오셔서 저희 그 망한 오리집 식당에서 내 머릿속에 있는 생각이 이 회사가 전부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무것도 없지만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이렇게 종이 몇 장으로 가져오신 그게 이제 회사 설립에 어떻게 보면 동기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작을 해서 회장님께서 정말 어찌 보면 죽기 살기로 뛰셨습니다. 지금 오시는 분들이 보셔도 회장님이 죽기 살기로 뛰고 계시지만 정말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더 몸이 안 좋으셨습니다. 안 좋으신 상황에서 거의 강의 때마다 코피 흘리는 게 다반사였고요. 이제 다음 강의를 해야 되는데 코피가 흘리셔가지고 나오실 수가 없는 상황이라 한 번은 제가 사회를 보면서 그랬습니다.
회장님께서 조금 몸이 편찮으셔서 조금 늦으신다라는 제가 멘트를 했더니 회장님께서 저를 혼을 내셨습니다. 그런 말을 하면 어떻게 하냐고. 이 회사가 아무것도 볼 게 없고 믿을 게 없는데 오너까지 그렇게 아프다 그러면 누가 이 회사를 믿고 오겠느냐고 그러면서 저를 혼을 내면서 앞으로 절대 내가 아프다 소리를 하면 안 된다. 그 얘기를 하셨습니다. 저희들이 그 세미나 할 때마다 매번 이제 떡과 뭐 예를 들어서 음료수 같은 것을 직접 구입을 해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때는 물론 직원도 없었으니까요. 뭐 직원이라고 해봐야 우리 부사장님 한 분이셨기 때문에 회장님께서 모든 업무를 밤늦게까지 다 보시고 새벽 2시가 되면 마트를 가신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멀리서 오느라 아침을 못 먹고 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떡을 직접 구매하고 각종 간식을 준비하셔서 아침에 세미나 장소로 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에 떡을 먹으려고 보면 떡이 다 굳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굳어 있는 거를 속 모르는 분들은 떡을 싸게 사오려고 일부러 밤늦은 시간에 마트 가서 이제 떨이 떡을 사왔다고 어떤 분은 또 그런 말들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회장님께서는 그 시간까지 일을 하시고 이제 그 시간에 마트 문을 안 닫는 데를 가서 그 떡을 구매를 해와서 저희들을 그 먹이겠다고 이제 그렇게 해오시면서 이 일을 함께 해왔습니다. 근데 그러면서도 항상 그 어려웠던 일들이 많이 생길 때마다 저는 이제 회장님께 문자를 보내드리면서 정말 이 회사가 갈 수 있는지, 정말 나는 성공할 수 있는지 그런 의문들을 많이 품으면서 회장님한테 문자를 보내면 이제 회장님께서 늘 또 저를 위로하시고 내가 지금 현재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회장님께서는 성공의 길을 가보신 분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미래가 내 눈에는 다 보인다. 믿고 따라오면 성공할 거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늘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회장님과 함께 하면서 정말 그 어려운 길을 회장님께서 직접 또 우리 같은 반팽이들은 솔직히 이 일이 앞에서 누군가가 정말 리더가 강의도 잘하고 잘 이끌어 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우리는 솔직히 성공하기 이 일에서 힘들겠더라고요. 근데 회장님께서 직접 강의를 해주시니까 우리 같은 반팽이들도 여기에 네트워크에 오래 하신 분들 아니면 정말 많이 배우시고 능력 있는 분들이 우리말로는 안 듣지만 오너가 직접 강의하시는 강의를 듣고 그분들이 결단을 하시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거의 제가 만난 분들은 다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회사를 결정하게 된 동기가 회장님 강의를 듣고 결단을 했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파트너들은 아까 배웠지만 제가 로얄이 한 분도 신규로 안 나오고 산하에 있는 다 총장님들로 함께 갔습니다. 산하의 총장님들이 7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7분들이 전부 다 저보다 더 훨씬 더 똑똑하시고 강의도 잘하시고 정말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제 이야기를 듣고 우리 일을 선택한 게 아닙니다. 전부 다 그분들은 회장님의 강의를 듣고 결단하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못난 사람들도 결국에는 이 자리에 함께 하시면 그분들이 결단을 하시고 그 대단하신 분들이 내 산하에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모두가 다 성공할 수 있는 이유가 우리 회사의 이 시스템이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또한 우리 회사의 굉장히 자랑이죠. 우리 이성현 박사님. 이성현 박사님이 우리 회사에 계시면서 굉장히 우리 애터미의 위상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우리가 든든합니다. 예, 무서워서 잘못도 못합니다. 원칙을 어기면 큰일 날 것 같아서 저희들은 박사님을 모시고 정말 원칙을 지키면서 함께 해오는 것에 또한 우리가 더 우리 애터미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 아까 꽃다발 주셨던 우리 김치봉 대표님, 초창기 때 저희들 밥도 사주시고 저희들 매번 선물을 챙겨주셨습니다. 그렇게 챙겨주셔서 저희들이 사실 그 어려운 환경에서 그렇게 김치봉 대표님이 저희들을 챙기지 않았더라면 또한 우리가 이 자리에 와 있을까 싶습니다. 아까 김치봉 대표님이 본인이 내가 이 사업을 했더라면 팀장까지는 왔겠다 그러시는데요. 제 생각에는 사장단에 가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업은요. <laughs> 제가 지금 단장이지만 김치봉 대표님은 사장단에 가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사업은 퍼주기 좋아하면 됩니다. 퍼주기 좋아하고요. 또 마음이 정말 누가 뭐라고 해도 생전 화를 안 내십니다. 너무너무 성격이 좋으세요. 이 일은 성격이 좋으면 또 되더라고요. 퍼주기 좋아하고 성격 좋으면요, 인간관계 좋으면 사업이 잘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김치봉 대표님이 만약에 이 사업을 하셨으면 사장단에 가셨을 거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한 이 일을 하면서 저희 스폰서님들이 계셔서 또 저도 힘들 때 같이 서로 위로가 될 수 있었고요. 특히나 우리 임승택 스폰서님은 저하고 초창기 때 정말 그 어려운 환경을 같이 이겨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힘들 때는요, 우리 임승택 스폰서님이 그럽니다. 서울에 계시면서 찜질방에 계시면서 밥을 못 사 먹어서 물로 배를 채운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물로 배 채우면서 그런답니다. 식당을 지나가면서 꽃게집이 있으면 오늘 내가 꽃게를 먹었다. 고깃집이 있으면 고기를 먹었다. 그렇게 생각으로 그 마음을 갖고 찜질방에 가서 그냥 물을 들이키는, 그러면서 허기를 달래는 그렇게 생활하신다는 모습을 듣고, 아, 나는 정말 감사하다. 내가 9평짜리 원룸에 살지만 나는 그래도 밥은 먹지 않느냐. 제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위안을 했습니다. 우리 스폰서님 그렇게 고생하신다는데 나는 그래도 낫다. 그러면서 제 힘든 과정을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 서로가 위로가 됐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함께 위로가 되었고, 또한 저희들은 초창기 때 너무 힘들게 함께 하다 보니까 회장님께서 항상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된다, 하나가 되어야 된다. 그룹이 분리되면 안 된다. 서로 각자 각자 하면 안 된다. 같이 해야 된다, 같이 해야 된다 하시는데요. 그때 우리는 너무 힘들다 보니까 서로 떨어질 생각 없었습니다. 그냥 무조건 하나였습니다. 내 형제 라인이어도 세미나 오면 서로가 챙겨주고 함께 했습니다. 와주는 것 자체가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그래서 우리는 그때 모두가 정말 없는 와중에 똘똘 뭉쳐서 하나 된 마음으로 그렇게 함께 해왔기 때문에 오늘의 애터미가 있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사실 영광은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의 것이고 또한 저하고 함께 뛰어준 우리 파트너분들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나가서 애터미를 그렇게 외치고 알리지 않았더라면 제가 이 자리에 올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목소리를 내서 밖에서 죽으라고 서로 우리 애터미 제품이 좋다고, 우리 애터미가 이렇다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외치시고 알리셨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제 처음에 이 사업을 사실 결정하게 된 동기는요, 저는 그랬습니다. 내가 소비자로 생각을 했습니다. 이 일을 선택을 할 때 내가 소비자라면 이 화장품을 쓸까 안 쓸까? 사실 그 결정만 했습니다. 이 회사가 얼마나 대단한 회사고 얼마나 크게 갈 거라는 사실 제 머릿속에는 그 상상이 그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 화장품 가격이 너무 싸고 품질이 너무너무 좋다. 그러면 내가 나가서 이 화장품 팔 수도 있겠다. 그럼 나는 팔아서 돈은 벌 수도 있겠다 하는 그런 소비자 입장에서 사실은 이 일을 선택했기 때문에 크게 그렇게 돈 벌 그런 생각으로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회장님께서 늘 말씀하시는 여러분들의 양심적으로, 여러분들이 양심적으로 결국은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이 저는 그때 그건 제가 제 마음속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이 좋고 싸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돈을 버는 거 못 벌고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제품이라면 내가 쓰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얼마든지 알릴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사실 이 일을 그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때 당시에 회장님께서 이제 두 가지만 해라. 팔아라. 그리고 이 시스템에 빠지지 말아라. 그 두 가지 말씀을 전 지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제가 잘하던 건 뭐냐면 약속 잘 지키는 거, 그냥 어떤 기본 잘 지키는 거, 그건 잘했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제가 일을 하든 아니면 학교 다니면서 학교에서 있든 그 모든 것들이 항상 그냥 기본에 충실하는 것은 잘했습니다. 9시까지 출근해야 되는데 9시까지 안 가면 큰일 나는 건 줄 아는 그런 사고를 가진 고지식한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번 저하고 이 시스템에 빠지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니까 그 다음에 빠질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지금 많이 오셨는데요. 저도 그 1박 2일 세미나를 가면서 저희 아이들 둘을 6살 그때 당시 11살이었습니다. 그 아이들을 9평 원룸에 둘을 놔두고 제가 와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했습니다. 행여 무슨 일이 일어날까 봐. 그래서 계속 저녁에 잠을 제대로 못 이루면서 벽을 쳐다보고 자면서 눈물바람을 수도 없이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도 내가 이 시스템에 빠지지 않겠다고 했지 않느냐. 총본부장이 갈 때까지 단 한 번도 내가 이 시스템에 빠지지 않겠다고 저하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내가 총본부장이 갈 때까지는 난 절대 빠지지 않겠다. 그래서 그 아이들을 놔두고도 이 세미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그걸 기본에 충실하고, 그래 내가 총본부장에 가서 돈 5천만 원을 꼭 받아야지. 제가 오늘 얼마 받았어요? 전 5천만 원 받기 위해서 사실 했거든요. 그 5천만 원을 받아서 9평 원룸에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그 9평 원룸에서 벗어나서 5천만 원을 타면 그래도 23평 전세라도 갈 수 있겠지. 그래서 그 5천만 원밖에는 몰랐습니다. 정말 이렇게 매달 5천만 원씩 나온다는 것은 제 머릿속에 그려지지 않았습니다. 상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초창기 때는, 지금은 정말 제 파트너 우리 총장님들 강의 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그때는 초창기 때는 강의 그렇게 잘하는 분들이 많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사회도 봐야 되고 제가 이제 강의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보상 플랜 강의를 하라고 하는데 그 숫자가 잘 안 외워져요.
안 외워져서 밤중에 센터에 나갑니다. 밤 12시, 1시에 나가서 아무도 없을 때 칠판에다가 달달달달 외워질 때까지 수도 없이 저 혼자 강의하는 신용을 하면서 쓰면서 지우면서 쓰면서 지우면서 그 일을 하고, 나중에는 또 우리 아이들을 데려다 놓고 일요일 날은 아이들 데리고 나갑니다. 그래서 아이들 앉혀놓고 연습을 해요, 제가. 또 이제 집에서는 사회를 본다고 아이들을 놔두고 또 이제 사회 보는 연습을 제가 아이들 놔두고 연습을 하고요. 그렇게 사실 여러 가지를 사실 능력도 안 되는데 그렇게 연습을 해가면서 이 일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 사무실 제가 처음에 1호 센터, 익산에 1호 센터 저 강의장인데요. 사업자들은 다 모릅니다. 혼자 나가서 연습했기 때문에. 저거는 이제 사회 보는 모습인데요. 그걸 저 혼자서 그렇게 나름대로 우리 아이들 놔두고 연습하고 해가지고 그때 당시 그렇게 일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 이제 이 자리까지 왔고요. 오늘 여기 나오면서도 정말 엄마가 오늘 시상을 받는데 너무너무 떨린다. 이제 제가 우리 아이한테 그러면서 우리 애들한테 엄마를 위해서 기도 좀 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작은 애가 엄마 내가 기도해줄게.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면서 어젯밤에 기도를 합니다. 그러더니 오늘 아까 전화가 와서 엄마 시상식 했냐고 그래서 아직 안 했다고 그랬더니 아, 근데 아직 안 했으니까 네가 다시 한번 기도해 줄래? 그랬더니 알았어 엄마 조금만 기다려. 내가 다시 기도해 줄게. 그러면서 이제 우리 아이들이 기도해 준다고 했는데요. 그렇게 하면서 사실 9평짜리 원룸에 살 때 우리 아이들을 데리고 나가면서 내가 엄마가 아이들을 놔두고 일을 해야 되니까 익산에서 제일 잘 사는 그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파트를 보여주면서 엄마가 나중에 돈을 벌어서 우리가 이 집으로 이사 올 거야. 이 집으로 이사 올 거니까 잘 봐도. 이제 그러면서 우리 아이들하고 꿈을 같이 키웠는데요. 그 꿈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익산에서 가장 잘 산다는 그 아파트에 제가 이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정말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 더더욱 좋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그 하나님께서 주신 공짜로 주신 선물을 정말 함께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